이른 아침 뉴욕 경찰이 통제선을 치고 도로 전체를 봉쇄했습니다. 현지 시간 17일 새벽 미국 뉴욕 브루클린의 한 술집에서 총격전이 일어나 3명이 숨지고 8명이 다쳤습니다. 뉴욕 경찰에 따르면 총격은 이날 새벽 3시쯤 브루클린 프로스펙트 공원 인근의 한 작은 라운지바에서 일어났습니다. 총성이 들렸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총 11명이 총격을 받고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고 이 가운데 3명은 경찰 도착 당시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부상자 8명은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받고 있으며 생명이 위독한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여러 사람이 총을 들고 총격전을 벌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What we know preliminarily is that there was a dispute inside of the crowded club that led to the shooting. We have multiple shooters involved in this shooting, and we have recovered at least 36 shell casings so far from what appears to be multiple guns.
경찰은 목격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주변 CCTV를 토대로 용의자들을 추적 중입니다.